밥이 곧 보약이라는 믿음으로 손님들에게 건강한 맛을 전하는 이옥자, 이준형 부부 장사의 신을 소개합니다. 굽이굽이 논길을 따라와야만 올 수 있는 가게. 하지만 한 번 찾은 손님은 먼 길도 마다하지 않고 다시금 이 자리를 찾게 된다죠. 이곳의 직원은 아내와 남편 두 사람 때문에 예약 주문만 받는답니다.
여보, 백숙 나가요.
예. 함께한 세월만 삼십칠 년인데 합은 오죽 잘 맞겠습니까?
어이, 맛있겠다.
부부의 합작 이 오리백숙 맛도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먼저 날개 달린 소, 오리 맛을 그대로 느끼려면 역시 이 다리살부터.
아, 역시 백숙은 다리부터 먹어야죠.
그렇습니다. 한 입 크게 뜯고요. 남은 살까지 싹싹 뜯는 게 정석이죠.
이번엔 국물 머금은 살코기에 부추와 능이버섯, 자연의 향긋함만 더해도 입맛 도둑인 제격. 이보다 값진 조합이 있을까요?
식감도.
하지만 백숙 맛의 반할은 이 산야초 국물. 속 깊은 곳까지 시원하게 씻어주니 절로 공손하게 들이킬 수밖에. 아... 모두를 웃게 하는 지금의 메뉴, 그 출발은 어땠을까요?
시집 오면서 남편이랑 이십삼 년간 양계장을 했어요. 거기서 내가 열심히 해야 응? 생활이 되고 아이들도 학교도 보내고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만 살았죠. 우연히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다가 음, 갑상선암이라는 판정을 받았어요.
솔직히 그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감정 느꼈죠. 어, 지금에 와서는 뭐 그냥 그때 아무렇지 않다고 그랬지만은 뭐 우리 둘이가 착하게 살아왔는데 그냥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우리끼리 살아왔는데 왜 이런 것이 우리한테 왔나. 만약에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어떨 거고 내 가족은 어떻게 할 거고 누가 지킬 거고요. 어떤 모든 생활 그리움이 힘들었던 것이죠.
몸도 돌보지 않고 열심히만 살았던 부부에게 닥친 시련.
음.
아내가 아프고 보니 부귀영화도 다 부질없더랍니다.
일단 집사람 몸을 위해서는 모든 생활 다 접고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은 가자 그래갖고 매일같이 이제 산행하면서 버섯도 채취하고 산야초도 채취하고 해서 그거로서 그냥 몸에 좋다는 걸 다 해먹었던 거죠.
건강한 음식을 먹다 보니까 아, 제 몸도 건강해지고 속이 편안하고 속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아, 먹는 게 진짜 중요한 거구나 그제서야 느꼈어요. 음. 내가 아파봤으니까 아파, 아프신 분들한테 이거를 어, 갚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건강의 시작은 좋은 음식으로부터라는 깨달음으로 두 사람이 평소 즐겨 먹던 백숙 메뉴를 손님들에게도 선보이게 됐고, 손님들 사이에선 그 맛 칭찬이 자자하다죠.
처음 음식이 나왔을 때 와, 이 집 잘 왔다. 진짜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물 맛이 한약재의 부담스러운 맛이라기보다는 아주 구수하고 개운한 맛이었습니다.
담백하고 아주 개운하고 구수해요. 국물을 맛을 보면 이 국물 속에 온갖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런 게 느껴집니다.
기름지지 않고 구수하게 또 개운하게 넘어가는 오리백숙 국물. 그런데 가게 말고 다른 곳에 비법이 있는 걸까요? 유유자적 꽤 먼 길을 나서는 장사의 신.
여기는 어디예요?
이 위에가 우리의 산인데 중요한 재료가 있어요.
네. 중요한 재료요?
네. 이제 고생 좀 할 텐데.
어.
어.
<laughs>
아, 얼른 와.
야, 벌써부터 헉헉합니다.
어.
아, 젊은 사람이 여기 힘이 없어.
그렇게 눈물겨운 산행 끝에 드디어 정상 도착.
어, 찾았다.
에? 뭐야?
아주 중요한 건데, 이게.
어.
이게 가시오가피야.
어.
잡내 제거는 최고지, 이게.
그저 수풀처럼 보여도 여기저기가 자연의 곳간이죠.
어, 귀중한 거 보이네요.
뭔데요?
이게 엄나무야.
엄나무요?
어, 기운 회복, 관절에 아주 좋지, 아주.
음.
어, 여기도 뭐 있네.
에? 이건 뭔데요?
어, 익모초.
음, 그쵸?
여성 질환에 좋고,
야, 정말
어.
이게 우리 국물에 들어가죠.
눈이 보배시네요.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맛보며 산중 생활을 익힌 지 오래. 이제 산야초 선수라 불러도 손색이 없겠군요.
어, 저도 약초는 아는 건 하나도 없었는데, 아내가 아프니까 이것저것 해서 먹여보려고.
어. 어. 어.
그래서 지금 산에 다니면서 신마이들한테 물어보고 책 사서 공부도 해보고 그래서 좀 알게 된 거죠.
아내를 위한 그 지고지순한 정성은 이제 품을 넓혀 손님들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흘간의 건조를 마치면 곧장 밑국물 재료로 사용될 건데요.
이 많은 게 국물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각각의 맛과 음, 효능이 다 틀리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쓴맛이 가장 많이 나는 재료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있는 것들은 음, 끓이면 끓일수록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난답니다. 또 시, 겨우살이, 질경이, 벌나무는 끓일수록 은은한 단맛이 나죠. 이 열세 가지 재료들이 다 비법이랍니다.
비법이요?
네.
분명 국물 맛이 구수하고 개운하다고 했는데 구수한 맛은 없네요.
구수함은 그냥 알려주면 안 되죠.
왜요?
그건 비밀이니까.
비밀이요?
네.
<laughs> 아무리 꽁꽁 숨겨도 다 알아내는 법이 있죠. 이 관찰 카메라가 다 지켜보고 있단 말씀. 먼저 약한 불에 차근차근 열세 가지 재료를 고루 끓이는 장사의 신. 그런데 눈에 띄는 행동 없이 재료를 넣고만 갑니다. 이대로 정말 끝인가 했더니 역시 그럴 리가 없지요.
오.
다시 보니 아까는 못 봤던 재료들이 떡하니 등장합니다.
오, 오, 이건 뭐죠?
얼큰이 비법 냄새가 납니다.
카메라에 딱 걸리셨네요.
사장님 지금 뭐 넣으셨죠?
어, 아니, 아니요. 안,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에이.
안 넣었다고요.
다 봤어요.
아니야. 아니, 안 넣, 아니, 보실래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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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뭐 많았는데?
넣었잖아요. 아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큰 거 넣으셨는데 큰
에이, 눈으로 봤는데?
아유,
거.
네.
여보! 여보! 어떻게 들켰어?
말굽버섯하고 잔나비 걸상 버섯이에요.
어머.
이 두 가지가 들어가야 구수한 백숙 맛이 난답니다.
그 귀한 걸.
이 두 버섯은 불로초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재료.
처음에 백숙 해 먹을 때는 재료를 모르니까 이것저것 아무거나 다 넣고 쫙 끓였었죠. 그랬더니 맛은 쓰지 향은 강하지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열세 가지 재료를 정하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말굽버섯하고 잔나비 걸상을 넣게 됐어요. 그랬더니 구수한 맛이 더해지면서 지금의 국물 맛이 됐어요.
산과 들에서 자란다 하여 산야초라 불리던 이 재료들이 한데 모이면 이토록 진국이 된다는 것을 맛보기 전엔 그 누구도 몰랐을 겁니다.
아, 시원하다.
그야말로 약이 되는 맛이기에 부부는 손님들이 남은 국물까지 말끔히 비우길 바라며 이 찹쌀 누룽지도 준비한다죠. 주인장의 세심한 마음도 참 진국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인심을 펼치기까지 첫 시작은 사실 힘겨웠답니다.
저희 둘이 키우고 채취하는 건 한정적인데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니까 초창기에는 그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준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먼 길 오신 분들을 그대로 돌려보는 것도 많죠. 그때는 마음이 좀 안타깝죠.
직접 채취하고 키운 한정된 좋은 재료로만 음식을 만드는 것이 경영 철학이다 보니 고민도 많았다는데요. 하지만
그러니까 좋은 재료를 쓰겠다는 거는 가게를 처음부터 하는 나의 약속이니까 꼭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몸이 힘들어도 일주일에 며칠을 쪼개서 산에 가 자료를, 재료를 채취해갖고 그 재료가 시기마다 틀리니까 갖고 와서 그거를 말려갖고 재료 육수로 쓰게 되는 거죠.
음.
결국 부부의 선택은 조금만 더 부지런 떨기, 즉 진정한 자급자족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백숙 재료를 찾아 매일 산을 올랐고 아내는 바지런히 농부가 되어 채소 재료를 직접 농사짓기로 했답니다.
아.